양 대제에 관심을 가지시고 이렇게 여러 어른분들 이렇게 인사 겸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
향교 어, 춘향 대제를 올리는 현실입니다. 어, 정부 시책에 준해서 어, 인원도 최소한 간소화를 하여 거리 맞추기를 하고 제관을 전일보다 어, 약 한 사분의 일 정도로 줄어서 어, 정부 시책에 맞게끔 모든 행사를 추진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저희 향교에서는 어, 춘향 제대뿐만 아니고 어, 모든 것을 정부 시책을 준하여 엄숙히 따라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정문 정문급 동서문 외 북향리
찬인인 학생입 지위
시위 진울.
대축급 봉향 복노성 대회 일 인 복노 헌관 전후 신의전
신의전
지폴.
인신
자의 복성공 시전괴.
예
진홀.
진호.
삼상향. 보기.
유당군 기원 사천삼백오십삼 년 세차 경자 팔월 사 개싹.
현관님 및 집사 여러분에게 감사를 먼저 드립니다. 요즘 세월이 좋아 그렇지 지난날 같으면 다 연세가 많으신 분들인데 아침 일찍부터 저희 춘향제에 관심을 가지시고 이렇게 참석해 주신 데 대하여 다시 고맙다는 인사를 드리고, 또 어제 이 자리에는 없습니다마는 수장이 및 관여되는 장이들, 또 특히 여장이 여러분께서 제수 차리는데 많은 도움을 주셔서 참으로 고맙습니다.